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원장님, 아이언맨 윤성빈 선수, 예, 이름감정 좀 부탁드립니다.
네, 네. 이 친구 TV 한번 보니까 근육질이 보통이 아니던데, 아, 피지컬이 대단하더라고요.
예, 맞습니다. 예, 예.
예. 그 유전자가 굉장히 대단하다는 거죠.
음,
유전자는 또 대단합니다만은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그 이름 자체가요, 굉장히 이제 강력한 이름을 쥐고 있다는 겁니다.
음,
강력하다는 이야기는 장군의 에너지를 가진 어떤 그런 큰 파워가 있는 이름, 이제 이런 걸 이제 가지고 있는데요.
음,
이름학적으로 우리가 이제 풀기 시작을 하게 되는 것 같으면은 스케일이 좀 큰 거는 양의 기운들이 좀 많은 사람들이요, 좀 스케일이 좀 크고요, 남성답고요, 우락부락한 그런 어떤 근육질들이 좀 많아요.
음, 음,
예. 거기서 이 친구가 이제 머리가 굉장히 영리하다라는 걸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거는요, 판단력이 굉장히 빨라요.
음,
왜 그러냐라는 것 같으면은 이제 땅 속에서 이 친구가 가져놓을 수 있는 모든 어떤 그 에너지 운동기구들은요, 자기가 능력을 최대한 발휘를 할 수 있는 그 피지컬의 에너지 근육질이요, 상관의 기질을 가지고 있으면서 칠살의 기운을 가지고 있고요. 또 거기에다가 이제 편인의 기운을 가지고 있으면은요, 에너지의 확장이 대단합니다.
음, 음, 음,
에너지의 확장력이 대단함으로 인하여 머리 두뇌 회전이요, 굉장히 또 빨라요.
음.
근데 이제 이 친구가 한 가지 이제 좀 안타까운 것은 나이가 지금 올해 몇이죠?
오늘 지금 94년생입니다, 원장님.
네네.
예, 그럼 30살 정도.
네.
예,
배우자가 이제 언제쯤 나타날 것인가도 이제 우리가 이제 궁금해 할 수가 있는데요.
예, 예.
아마 배우자가 아마 나타나게 되는 것 같으면은요, 그 배우자를 굉장히 존중하고 그 배우자와 합을 참 잘 맞추게 될 거예요.
음,
그 배우자가 자기의 삶을 굉장히 이제 영위시켜주는 그런 배우자를 이제 만나게 될 겁니다.
음,
근데 한 가지 더 좀 조심해야 될 부분들은 운동을 너무 잘하고 내가 에너지 힘이 좋다고 그래서 내 몸만 믿고 있으면은 안 돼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내 몸만 믿고 내가 운동을 잘하니까 내가 위험한 어떤 모든 것도 다 잘할 수 있다라는 자만감에 빠지면은 절대 안 돼요.
음,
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어요.
음,
그래서 항상 늘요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. 이것이 이제 한 10년 후쯤에는요, 자기의 몸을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다치지 않도록요, 좀 조심해야 될 것이다. 그렇게 보여지네요.
네, 원장님 고맙습니다.
네.